오늘은 향수를 좀 뿌리고 시작할까요? 스테이 퍼퓸의 버니소 사진들을 가져왔어요. 근데 보시면 다 제가 없어요. 다 풍경 사진이죠? 이게 다 뭐냐면은 되게 근데 제주도 느낌이 하나도 안 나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laughs> 이렇게 지금 있어요. 이거는 숙소의 사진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할 거는 이런 저의 모습들이 있는데 지금 세 가지의 저의 모습이 있거든요. 삼 단계에 제가 있어요. 시원한 나, 괜찮은 나, 더운 나. 제가 이거를 네, 우연찮게 찍게 되었는데요. 사진을 못 찍었어요. 왜 사진을 못 찍었냐면 일회용 카메라로도 찍은 게 있고 너무 더워가지고 드라이브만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정말 너무 더웠어요. 오늘도 배경지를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제가 저는 되게 자주 다꾸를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다꾸를 잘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조금 실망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여행은 또 뭐 한 번, 두 번이라도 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렇게 생각하려고요. 그리고 제가 인트로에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정말 풍경이 제가 다꾸하면서 보는 모습이거든요. 저의 손도 보이시죠? 이 책상이 되게 영감이 돋게 하는 그런 책상이랍니다. 단 뒷대지는 이거랑 이거 둘 중에서 조금 고민이 되는데요. 조금 어지럽긴 하지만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 다꾸하기도 편하고 이 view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여행 와가지고 이렇게 다꾸 영상 찍는 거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너무 많은 결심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다꾸 영상 찍을 때 저는 약간 결심을 해야 되는 편이라 여행 오니까 더 심해졌어요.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야 되고 아이디어가 딱 생각이 나야 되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정리가 많이 돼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일단 이거 두 개 골라봤는데 근데 사실 이 사진은 내용으로 보면은 분홍색이 더 낫지 않나요? 분홍색. 근데 사진이 <laughs> 진짜 무슨 교과서 사진처럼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닌가요? 사진을 잘 못 찍고 그런 게 아니고요. 풍경이 진짜 그런 게 아니고 코닥 미니샷으로 요걸로 뽑아서 그런지 지금 너무 화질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생기는 게 보이는 것 같거든요. 좀 속상하네요. 진짜 멋있는 구간만 골라갖고 찍었는데, 그리고 어제 얘기를 좀 해보자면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진짜 돌아다니기 너무 힘들었고, 돌아다니는 것도 힘든데 차를 타잖아요. 차가 열이 식혀지려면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게 진짜 힘들었어요. 그런 더위를 지금 처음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요런 거 가려줘야 돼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차 안에서 찍은 거고요. 이거는 걷다가 찍은 거고, 이거는 원양폭포라고, 아, 원앙폭포라고, 이 폭포는 이제 제가 블로그 이웃님이자 저희 구독자님이 다녀오셨는데 너무너무 예쁘길래 저도 한번 가본 건데 제가 생각한 분위기랑 너무 다르더라고요. 왜냐면 여러분 이 폭포 보이시나요? 물 색깔? 제가 사람 안 보이는데 찍었는데 여기 뒤에 보면 사람이 진짜 엄청 많았어요. 너무 힘들고 너무 불안하고 거기 위험해 보였어. 위험한 곳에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 돌에 바위에 이끼가 진짜 많았는데 정말 큰일 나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는 그냥 드라이브, 드라이브 길. 무슨 해수욕장, 새, 쇠소깍? 쇠소깍 해수욕장? 가는 길이었고 여기도 나가는 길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너무 더운 날 여기가 그랬거든요. 폭포라서 되게 시원할 줄 알고 갔는데 제 착각이었고 정말 너무 더웠어요. 그래서 못 참고 있는 저예요. 으, 진짜 너무 덥다고 이러면서 이때가 진짜 클라이막스였던 것 같아. 아, 아. 오늘 번개를 좀 사용해줄까요? 왜냐면은 너무 충격적이었어서 날씨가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그래서 이걸 표현을 해주려면은 번개가 최고이기 때문에 이 베풀에서 번개를 붙일 겁니다. 요거 아시죠? 요거. 잘 보일 수 있게 이 색으로. 어, 나 이렇게 할까? 이게 좋겠다. <laughs> 약간 원기호 쓰는 느낌인데? 그리고 사실 어젯밤에 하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러면서 저 어제 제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죠. 아니야, 이렇게 내일 하면 좋은 게 그 낮에 또 하면 좋으니까 이 주-, 낮이 주는 분위기가 또 있잖아요. 그거 찍으면 되지 이러면서 제 자신을 합리화시켰답니다. 잘했죠. 그리고 이거는 그나마 좀 괜찮은 나예요. 아, 그래도 살 것 같다 이런 저거든요. 여기 길 가운데다가 이렇게 할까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진을 못 찍어서 좀 마음이 그랬는데 이렇게 합성할 거 생각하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또 그 다음에는 시원한 저거든요. 근데 여기 둘 다 시원한 내가 있으니까 조금 열받긴 하지만 그래서 이거는 여기 이렇게 여기 초록 잔디가 좋아서 여기다 붙였어요. 그래서 원래 저 오늘 바닷가 가가지고 수영하려고 했는데 지금 상상만 해도 소름 끼치거든요. 상상만 해도 소름이 끼쳐요 진짜. 그래서 그냥 안 할 생각인데 어떻게 제주도까지 가가지고 그렇게 안 할 수가 있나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약간 생명의 위협을 느낀달까? 이거는 여러분 진짜 생명의 위협을 제가 느껴봤어요 처음으로. 젤리. 젤리로 마음을 달래보려고. 뽀로로 얼굴이네요. 그래서 이제 텍스트를 좀 붙여볼 건데요. 음, 이거 어떤가 싶어요. 시크릿 바캉스인데 약간 <laughs> 합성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번에 제가 이거 구 영상을 이제 편집하다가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상상! 제가 상상을 잘하잖아요. 이것도 약간 상상이잖아요. 제가 갔다 온 건 맞는데 그냥 합성이니까 너무 재밌잖아요. 그래서 약간 상상 시크릿 바캉스인 거죠. 상상. 이거 솔직히 좀 유레카라고 생각했어요. 상상 바캉스. 차가 필요해서 여기 차가 많더라고요, 스티커가. 그래서 이거를 좀 붙여줄게요. 차로 이동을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오픈카도 좀 타고 계속 드라이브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드라이브를 엄청, 그리고 저희가 약간 체력이 쓰레기거든요, 둘 다. 사람이 더우니까 와 진짜 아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무기력 그 자체예요. 무기력 그 자체. 사실 제가 여기 숙소를 잡은 이유도 이제 음악을 즐기면서 여기 숙소 자체를 즐기고 리뷰도 보면은 여기를 즐기러 오신 분들, 숙소 자체를 즐기러 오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서 그걸 보고 제가 온 거거든요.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응급차에 실려갈 정도였다라는 거를 여기 이렇게 표현해주겠습니다. 이게 위험이 있거든요. 정지, 정지. 여기가 시원해서 정지라고 해줄게요. 쇠소깍? 여기 해수욕장은 그나마 좀 시원했고 여기 서귀포 쪽이 제가 처음 와봐서 그런지 몰라도 바다가 파도가 진짜 심하더라고요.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무슨 해수욕장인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물놀이 하는 사람도 없고 위험해서 좀 신기했어요. 그런 게. 좀 힘내야 될 것 같지 않나요?
그냥 뭐 풍경이 짱이다 이런 느낌으로 들어주시면 돼요. 최고. 솔직히 저 이거 좀 망한 다꾸 같아요. 그래서 얼른 고전 스티커 같은 걸로 무마를 해보도록 할게요. 눈에 띄는 게 요 스누피거든요? 스누피가 여기서 이렇게 되지 않나요? 어? 여기? 이렇게 해놓고 병아리도 마음에 드네. 이런 거 칼선 없는 거 너무 아까워. 다 잘라서 써야지 나중에. 차를 타고 가고 있는 우리거든요? 이거 어디다 붙이지? 여기다 붙여야겠다. 그리고 여러분 저 놀란 게 택시도 제주도에 택시가 잘 잡히더라고요. 안 잡힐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차가 잘 없어요. 이쪽에 차가 잘 없고 원래 차가 잘 없지만 그 중에서도 택시가 돌아다니는 걸 잘 못 봐서 진짜 없을 줄 알고 되게 긴장을 했는데 택시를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는 거예요. 차 렌트를 했는데 저희가 호기롭게 그냥 주변 한번 둘러볼까 이러면서 걸어가지고 한 십오 분, 이십 분 되는 거리를 갔는데 도저히 못 돌아오겠는 거예요. 네, 카카오 택시로 하니까 바로 잡혀서 당황스럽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말풍선 스티커 같은 걸 붙여줘야 되겠어. 제가 너무 더워서 심장이 시-, 너무 아, 심장 어택 당해서 내 심장. 여기 보면 님 신고요, 혼인신고 있는데 그냥 신고하려고요, 저는. 날씨를 신고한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면 아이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님 신고요, 아이고. 이렇게 하면은 신고한 사람이 되겠죠? 여기 이런 게 있네요, 으앙. 저는 정말 힘들어서 외치는 거라죠. 힘들어하는 나한테 붙여야 되는데 여기다 해야지. 으앙! 지금 괜찮다. 여기 뽀대장렬 아이 하부 있는데 이거 괜찮다. 이게 무슨 뜻이지? 지구 말로는 아, 지구의 언어로는 그건 러브라고. 이겨냅니다. 사실 이겨내진 못했지만 이겨냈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고 아, 내가 찢었다. 이것도 괜찮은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되겠다. 혼자서 이렇게 앉아갖고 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의 상상 시크릿 바캉스. <laughs> 아니 어떻게 여기 와서도 제가 작년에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작년에도 제가 폰여행을 다녀왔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작년에 취소됐던 숙소를 다시 온 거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도 이렇게 상상 폰 바캉스를 하게 될 줄이야. 휴. 일단은 이렇게 완성을 할게요.
여러분, 저 이제 잘 도착했고요. 제가 다꾸를 몇 개 사실 못했어요. 이게 다예요. <laughs> 이거랑 이렇게 두 장을 하고요. 제가 키링 꾸미기도 했거든요. 키링 꾸미기 한 거는 이제 선물을 하는 바람에 실물은 없고 사진으로 지금 네, 보여드리고 있죠. 이렇게 키링 꾸미기도 해서 어, 사촌 동생들한테 선물도 좀 했어요. 그리고 어쨌든 제가 사실 세 장 정도는 해주고 싶었는데 체력이 정말 너무 안 좋은 관계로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못했던 다꾸들은 제가 일회용 카메라로 찍은 것도 많아서 어차피 다시 저희 집에서 다꾸를 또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요거 제주도에서 한 거 마무리를 좀 해주려고 해요. 뭔가 아쉬운 부분이 있거든요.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고양이 스티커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이렇게 찰떡인 스티커를 제가 안 가져간 거예요. 이번에 확실히 느낀 게요. 진짜 이렇게 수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모자란 부분을 뭐 채워주는 거는 당연히 해줄 수는 있지만 이걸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다시 막 생각을 했답니다. 이 부분 코팅에 대해서. 그래서 코팅기를 사실 가져갔으면은 좀 아쉬웠을 뻔했어요. 그리고 스티커, 여기 고양이가 진짜 검은색 아이랑 노란색 친구가 진짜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더 아쉬웠어요. 이걸 가져갔으면 완벽한 여행이 됐을 텐데. 제가 그리고 또 다행인 거는 살짝 이렇게 해주긴 했는데 요거를 꾸미긴 했지만 이 숙소에 대해서 좀 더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또 고양이 스티커를 붙일 겁니다. 여기에도 붙일까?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붙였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옮겨야 되는 순간이 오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할까? 이것도 위치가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또 붙일 거예요. 이게 비어 보여요. 그래서 기다렸어, 어서와. 여기 조금 끌려서 그러니까 호스트님이 하는 말 아닐까요? 기다렸어, 어서와. <laughs> 제가 내는 소리 맞아요. 얼마나 다꾸가 예쁘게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뭔가 그 일회용 카메라 맡기고 나서 그 사진 기다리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 진짜. 이게 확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코팅을 완성을 했고요. 근데 또 이렇게 하고 나서 생각이 든 게 이쪽에다가 스티커를 꾸며주도록 할게요. 오! 이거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거 붙일까? 행운이 가득한 느낌으로. 너무 밋밋한 거예요. 제가 원래 이거 이렇게 꾸며주기로 했었잖아요. 이 스티커랑 비슷하게. 근데 또 까먹고 예, 안 해줬더라고요. 왜 이렇게 나는 까먹는지 모르겠어, 진짜. 그리고 이렇게 사진 안에다가 꾸미는 거 하고 싶어서 할, 요렇게 하려고요. 대충 마음에 들어요. 요거는 이제 요 인덱스로 제가 나눠주기로 했었잖아요. 그래서 요거 다음에다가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사실 인덱스가 잘 보이지는 않아요. <laughs> 인덱스보다 이 다꾸가 속지가 더 크네요. 두 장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어, 여기에다가 그 Music is my life 이 여행 주제에 대한 거를 꾸며보면 어떨까 해요. 보시면 제가 디바 특집이었을 때거든요. 근데 요거는 인덱스를 안에다가 해줬어요. 요렇게. 바깥에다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하얀 속지가 좋아가지고 제가 여기 한 것 같거든요. We are diva. 정말 별거 없죠. 이것도 안쪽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어떨까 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붙여줄까요? 사실 이거 어디다가 해줄지 고민이었거든요. 요즘에 이런 스크랩 느낌의 다꾸를 제가 거의 안 해가지고 이거 해주면 좋겠는데요? 간만에. 그때 쓰다가 남, 남긴 스티커인데 아이고, 요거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는데? 이렇게 중간에다 딱 붙여서 여기다 이렇게. 제주도의 여행의 이름은 Music is my life였는데 또 생각났다. <laughs> 이거 왜 항상 하고 나면 생각나지? Is no life라고 해주려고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어, 괜찮아요. 이거는 그냥 위에 스티커 붙여주면 되니까 이걸로 다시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is no로 합니다. 그러면은 감쪽같이 단어가 되겠죠. 해주는 겁니다. Is no. Is no life. Music is no life. 너무 귀여운 생각 아닌가요? 그리고 여기서 다꾸도 했기 때문에 monthly 스티커도 붙여주고 집에만 진짜 많이 있었잖아요. 아, 이거 이렇게 붙여서 여기 방콕 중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열심히 잘라줘야 되겠다.
칼선이 있었어. 왜 이렇게 항상 뭐 맞는 게 다 하나도 없어. 맞는 게 나는 정말 신기해. 방콕 중. 여러분, 그리고 웃긴 거 말해줄까요? 이거를 제가 왜 못 쓰는지 아시나요? 제가 영어를 잘 모르거든요, 뜻을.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묵혀지게 되는 거죠. 이게 얼마나 슬픈 일이에요, 진짜. 그래서 여기 보면은 좀 약간 재밌는 게 여기 번호를 제가 매겨놨잖아요. 그래서 이 번호가 약간 수학적인 어떤 느낌으로다가 해갖고 이렇게 해주면은 이런 걸로, 그러니까 계속 방콕 중인데 이 일 번부터 지금 칠 번까지 있거든요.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나는 있다, 이런 재밌는, 너무 재밌는데 이거? 진짜 좀 잘했어요. 여, 멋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아주 시원한 차림에 여성분이 있습니다. 이거, 이분을 붙이도록 할게요. 제주도 가는 느낌이 나지 않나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되게 유용하게 지금 쓰고 있어요. 이조노, 이조노야 고마워 패키지. 이런 거 파스텔 느낌의 이 오브젝트 스티커를 붙이고 싶었는데 왜 내가 안 붙였지? 왜냐면 여기랑 지금 어울리는 제가 한 짓이 없어요. 너무 제주도랑 잘 어울리는데 중요한 건 내가 뭔가 하지 않았어, 이런 걸. 그 제주도에서 먹었던 게 주, 먹었던 거 중에서 좀 충격적으로 맛있었던 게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약간 들으면 놀라실 수 있는데 그냥 적으면 조금 재미없으니까 어, 마테 위에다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시원한 걸 먹었어요, 제가. 이게 시원하고 여러분들도 먹으실 수, 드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제주도에서 이걸 처음 먹어봐가지고 기념으로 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붙여주려고요. 음, 바로 뭐냐면 토닉워터 아이스. 얼음 조각조각 난 컵에 파는 얼음이거든요. 토닉워터 얼음. 근데 제가 더워가지고 그냥 이거를 아무 생각 없이 사 먹었는데 아니 왜 이렇게 맛있는 거냐고요. 왜 이렇게 너무너무 맛있어서 그거를 또 먹으려고 다른 데 갔는데 다른 데는 없는 거예요. 아, 어디였지 거기가? 아, 지에스 이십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에스 이십오에만 팔아요, 그게. 제가 다른 데 가니까 없더라고요. 아, 이십오인데 오십이라 적었어요. 아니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나는 진짜 뭐 때문에 이러는 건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유가. 어휴. 제가 좋아하는 포키마테를 가져왔는데 왠지 이 집이랑 어울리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해주려고요. 너무 집이 퐁당 이렇게 있어서 이런 식으로 마-, 포키마테로 주변을 꾸며줘요.
이러면 좀 감쪽 같지 않나요? 근데 사실 이거 지금 뭐야? 아니 원래 이렇게 딱 타이틀을 정하기로 한 건데 결국은 스크랩이 되어버린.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만할래요. 다꾸 해야 되는데 이 체력을 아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만할 겁니다. 이렇게 해봤습니다.